네, 정건아의 인생이야기 지금 여기는 PC방입니다.
네.
오늘 드디어 성사되었습니다. 사실 저번에 한번 맞대결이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똑같은 환경에서 경기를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본 실력이 안 나왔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똑같은 환경을 조성을 해가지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저희가 이제 도핑 방지를 위해서 어, 송민석 씨는 문보남보 씨 음료를 좀 가져와 주시면 되고요.
아, 예.
저는 김태형 씨 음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이제 선수 음료 하나씩 이렇게 받았는데요.
이 음료는 이제 제 겁니다.
저희가
제 마음대로 마실 수 있습니다.
안 되죠. 선수 음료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일단은 저희가 이 음료를 왜 가져왔냐? 아이스티고요. 이거 김태형 씨 제로 콜라인데 혹시나 이제 도핑이 되어 있으면 저희 이제 도핑 규정 방지 위원회에서 어, 적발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도핑을 어떻게 검사하냐? 저희가 한 입씩 마셔볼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몸에 문제가 있으면 도핑입니다.
네.
한번 마셔보시죠. 이거 한번 맛봐보시죠. 오! 아 이거 문보남보 씨 지금 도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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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심 의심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잠시만요 이거 끊고 가겠습니다. 무슨 무슨 지금 무슨 도핑이 지금 되어 있는 거죠? 장난하시면 안 됩니다. 아,
아, 그 도핑 검사 언제 끝나죠?
아 빨리 끝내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굉장히 목마릅니다.
예, 제 김태형 씨 제로 콜라에는 저희 도핑 없- 없는 걸로 예.
예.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예.
선수들에게 다시 음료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각자 연습 경기를 한 경기씩 하고 있고요. 저희 경기 규칙 좀 설명해드리자면 5판 3선승제고요. 세 경기를 먼저 이기는 분이 이기는 겁니다.
좋네.
어, 어, 좀 너무 피곤하시는 것 같은데 좀. 안 피곤하신가요 그러면?
방금 음료수 마셨잖아요.
그 엉덩이 춤 한번 보여주세요.
일단 오늘 이거에 집중해야죠. 지금 시청자분 사과드리겠습니다.
어, 미숙한 진행 죄송합니다.
죄송.
연습 경기 끝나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합니다.
보는 걸로.
자, 아하.
아!
네, 방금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프사이드죠.
아, 왜?
어, 벤제마. 자, 이제 앞으로 왔어요. 슛!
아!
아, 앞으로 나갑니다.
오,
나갑니다. 슛! 아, 막았어.
오,
크로스한테. 자, 크로스 슛.
아.
골! 자,
오,
토니 크로스!
오산 문성열 선취 득점.
어, 일단은 자 문보남보 선수의 이제 토니 크로스가 크로스를 올릴 줄 알았는데 슛을 때려버렸어요.
아.
그렇습니다.
1대 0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
오, 위험했습니다.
지고 있다가 크로스한테 다시 기회가 왔고, 자,
아. 어!
아, 또 송민석 씨가 어떻게 보면 지금 오, 오, 위험했어요.
오, 야, 잘 막았습니다.
지금.
오나나 키퍼가
네.
자 넘겼고,
오, 좋다. 오.
오, 위험했습니다.
오, 다시 다시 토니 크로스가 슛 시도, 아, 오나나 키퍼가 잘 막아냈습니다.
네. 오, 위험했습니다.
오, 나나나.
오, 나나나.
오, 나나나.
자, 아,
아!
오.
골이었는데 이거를 자 마르티네스
자, 마르텐스. 아!
자 방금 어떤 상황이라 볼 수 있을까요?
어. 와, 방금 같은 경우는 아, 골대 맞고 나갔습니다. 지금 이거는 김태형 입장에서는
어.
정말 네 천추의 한이 될 것 같은 지금 자자 비니시우스 벤제마 벤제마 아
네, 들어가야 되는 골이거든요. 네. 아, 비니시우스.
어! 오!
어.
와 이거 오 나나나. 오 나나나.
세워 나갑니다. 벤제마가 이렇게 하고 비니시우스가
그렇지.
자, 1대1 찬스죠. 이거 막아야 됩니다. 막아야 됩니다.
자 기회 기회 아
아.
비니시우.
야, 이거를 골!
비니시우스 선수의 두 번째 선수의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은데.
네.
어, 네, 네, 지금 기회예요.
그럴 것 같습니다. 자, 마르티네스, 마르티네스!
네, 지금 기회예요.
자, 골, 골!
어. 들어갔습니다. 야, 만회골 지금 들어갔습니다.
이번에도 또 만회는 했습니다만 아쉽게도 1대 2로 예.
네, 첫 번째 경기 김태형 선수 대 어, 오산문성현. 예, 김태형 선수 지금 1대 2로 아쉽게 패배를 했습니다. 네, 바로 이제 선수 인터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 패배를 했습니다. 오늘 예, 이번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 경기는 굉장히 집중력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아,
득점 찬스가 그래도 상당히 있었는데 그때마다 득점으로 이어지지 못했던 점이 상당히 아쉽고요. 수비할 때도 아, 조금씩 집중력을 잃었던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두 번이나 실점을 허용하지 않았나. 그래도 마지막에 라우타로 마르티네스가 만회골을 넣어줬기 때문에 첫 판은 아쉽게 내줬지만 이제 다음 판부터 다시 정신 차리고 두 번째 판은 승리로 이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까 그 이제 골대 맞는 장면이 한번 나왔었는데 어, 굉장히 감정적으로 격하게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굉장히 아쉬웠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 그때 심경 어떠셨나요?
네. 아, 사실 정말 넣어줬어야 하는 장면이고 사실 그 1대1 찬스에서 선택지가 상당히 많거든요.
아, 예.
니어 포스트 감아차기를 선택했지만은 이게 아쉽게도 골대에 맞아서 다시 내가 그때로 돌아간다면은 far post 감아차기를 노리지 않았을까.
아. 음, 네, 알겠습니다. 김태형 선수 일단은 첫 번째 경기 아쉽게 패했지만 두 번째 경기 준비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승리하신 오산문성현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경기 이겼습니다.
아, 네.
네, 어, 어떻게 보셨나요?
사실 이제 첫 번째 골 중거리 슛으로 사실 넣은 거기 때문에 되게 처음부터 되게 잘 풀려갖고 저는 내심 좋았지만 그 뒤로부터 약간 슛을 했는데 어이없게 약간 놓치고 또 이제 호날두의 어이없는 헤딩 이런 약간 공격들이 미스들이 약간 마지막에 1점 차이까지 이렇게 죽게 하지 않았나 싶었고 아까 그 한 번 이제 골대를 한 번 맞았잖아요.
네. 음,
원래는 진짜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골이었는데 그게 진짜 골대에 맞으면서 저는 사실 되게 많이 이득을 본 장면이었기 때문에 네, 저는 뭐 사실 운도 되게 잘 따라줬죠.
음, 음. 아, 운이 좋았다. 그럼 이번 경기 승리 요인 딱 하나지만 뽑으라고 하면 뭔가요?
과감한 슈팅.
과감한 슈팅.
네, 저희 과감한 슈팅.
네. 네, 좋습니다. 두 번째 경기. 바로 두 번째 경기 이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이제 똑같은 팀, 똑같은 선수들이고요. 홈과 어웨이만 바뀌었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시작했습니다. 자, 크로스가 막아냈습니다. 자, 발베르데 슛!
그렇지 발베르데.
어.
자, 시작한 지 6분 만에 자, 선취 득점을 성공해냅니다.
이 26초 만에 아 발베르데 선수. 야 역시 오산 문성현 세요.
자, 자, 잘하는 오!
아! 야!
쿠르투아! 슈팅 세이브! 자,
야, 이걸 이건 들어간 거 아닌가요?
어, 프라드시 자놀로, 자놀로.
야.
아, 빗나갔습니다.
아! 골 하나하나 결정력에서 얼마나 차이가 있냐가 승부를 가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다시 말하면은 그 순간순간의 집중력이 중요하다.
그쵸. 방금 같은 경우도 김태형 선수 골 넣어줬어야 되거든요.
예. 그렇죠.
여기서 만약에 박하진 해설위원이 있었다면 또 이제 톱의 부재를 얘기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그런 관점이 존재할 수 있겠.
주건이, 박건이, 김건희네요.
패스. 다, 자, 앞으로, 자, 보는 순간, 말씀하신 순간.
아니 근데 아 이거는 좀 김태형 선수 지금 그 결정력 자체를 좀 키워야 되기 때문에 어
아, 네. 오, 호날두 선수가 골!
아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지금 어, 잘 찰한놀로 선수도 지금 잘 못하고 있거든요.
거의, 네.
아, 좀, 좀 아, 아, 이,
와!
자, 방금 이제 골이 또 들어왔습니다.
아, 골이 들어갔습니다만, 아, 옵사이드가 선언이 됐네요.
옵사이드인가요?
어, 1대1 찬스, 1대1 찬스입니다.
아, 자, 앞으로 치고 나갑니다. 치고 나갑니다. 호날두 골!
아, 아, 우선, 우선 문성현, 예, 경이롭습니다.
오산 문성현 팀이 예. 자, 지금 방금 어, 뒤를 뛴
예, 너무, 너무 잘하네요. 태형 선수 굉장히 지금 위험한 상황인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집중해줘야죠.
그렇습니다. 자, 맞습니다.
오!
집중해야 됩니다.
와!
어, 지금 무슨 상황이죠?
아,
아, 김태형 선수 만회골이 하나 나왔습니다.
헤딩으로
이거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김태형 선수 어부지리로 넣었다.
마르티네스, 마르티네스
오산 문성현 팀이
아, 뭐?
아니죠.
아니라 여기는 김
아, 태영 팀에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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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안돼, 안돼.
3대2 지금 예, 만회골이 나왔고요.
자, 방금 골이 하나 나왔습니다.
할 수 있어.
자, 3대 2까지 쫓아왔습니다.
할 수 있어.
집중해야 되고요.
아니, 아니, 벤제마, 아!
아!
이걸
그렇지!
아!
호날두!
야, 호날두가 또!
아, 호날두.
스!
그래서 호날두가 현재 골을 석점골을 내, 세 개
호날두. 해트트릭
스!
넣었습니다.
터뜨렸네요. 역시 호날두.
점수 그렇습니다.
호날두는 호날두다.
호날두 또 기회였습니다. 자, 호날두 지금 공간이 많이 비어 있어요.
아, 1대1 찬스예요.
자, 앞으로 치고 나가고, 치고 나가고.
네. 호날두, 호날두,
오, 야, 이걸 또
그렇지!
호날두! 아,
오!
야,
이거는 지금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같이 그랬던 앞으로 치고 나가고 비니시우스가 비니시우스 골!
네, 우리 아.
이시우 스!
어, 어, 네.
이렇게 하면 그래도 너무 좀 졸전이 돼가고 있는 거 아닌가.
두 번째 경기 종료됐습니다.
맞습니다.
오산 문성현 6대2로 이제 승리를 했고요. 어, 오늘 지금 어, 호날두 선수가 포트트릭 달성하는 또 기염을 토했는데
예. 근데 이게 다- 다르게 보면은 호날두 말고는 보이지 않았어요, 이게 잘.
그래요? <laughs> 그래요? 어, 일단은 아 그러면 이번에는 그 송민석 님이 좀 가셔가지고 조금 승리 인터뷰 좀 부탁드립니다.
아, 예.
굉장히 기분이 up돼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오늘 즉 두 번째 경기까지 연속으로 이겼는데 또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이번 경기를 제가 이렇게 되게 한 번에 이렇게 몰아칠 줄 몰랐는데 그 김태형님의 그 두 번째 골 넣어서 저는 되게 비등비등할 줄 알았는데 아, 그 뒤로 아, 호날두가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해줄 그 아까 권한님과 인터뷰 처음 시작할 때 키 플레이어로 호날두, 쿠르투아를 딱 뽑았는데 호날두가 이렇게 내 골 넣어주고 또 쿠르투아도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선방 이렇게 한 번씩 해주고 저가 이번에 되게 선수를 잘 데리고 온 것 같고 네.
음, 음. 어, 예, 음, 아, 그러니까요. 음, 마지막 경기가 이제 될 수도 있고 한 판 더 할 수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우위는 이제 오산 문성현 팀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네. 지금 이 되게 들뜬 마음은 빠르게 마인드 컨트롤하고 가라앉힌 다음 또 다음 경기 한번 진지하게.
네. 좋습니다. 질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 지더라도 내용인만해서 있어가지고 소위 젖잘싸 이렇게 해야지 그래도 다음 경기가 좀 더 희망을 가지고 할 수 있을 텐데 지금 6대 2까지 점수가 벌어졌습니다.
네. 네. 아, 예. 네.
특히 후반전에서 이게 점수 차가 많이 났는데 이 원인 어디 있다고 보십니까?
네. 어, 사실 스코어 자체에는 의미를 두고 싶진 않습니다.
네.
왜냐면은 제가 두 골차 이상으로 벌어지면은 극단적인 압박 전술을 합니다.
음. 아.
그렇게 되면은 이제 뒷공간이 한순간 공략당하면은 순식간에 1대1 찬스를 허용하는 거라서 사실 그 뒷공간 하나 뚫리면은 크게 제가 점수차가 벌어질 수도 있는 점수라서 스코어 자체에는 뭐 크게 의미를 두고 싶진 않습니다.
네. 어. 음. 스코어 자체는 의미는 안 든다고는 하지만은 지금 호날두 선수한테 맥없이 무너졌거든요.
네. 네.
이거 어떻게든 좀 전술을 뭐 바꾸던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다음 경기에 어떻게 대비하실 건지가 좀.
네. 네. 어, 사실 진짜 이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선수를 막기에는 지금 제 후방 자원들이 부실하다는 거를 여실히 느낀 두 판이었고요.
음흠. 네.
그래서 전술을 이제 3차전에는 약간 수정을 해서 네, 다른 전술로 상대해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번에 이길 자신 있습니까?
이겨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길 자신 있습니다. 원래 난세의 영웅이 나오고 드라마는 후반에 쓰여지듯이 김태형이 만드는 새로운 드라마 잘 감상해 주시죠.
오케이, 좋습니다. 음. 이번 세 번째 경기가 마지막 경기가 될지 아니면 역전의 발판을 마련하는 경기가 될지
신림의 기적이 될지 신림의 비극이 될지는 이번 경기에서 결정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습니다. 정해질 것 같습니다.
네, 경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야, 씨, 막아냈어.
오!
비니시우스한테. 비니시우스, 자, 오!
아!
벤제마! 자, 순식간에 골을 넣었습니다.
자,
선취득점.
이번에도 역시 선취 득점은 오산 문성현 팀이 해내네요.
네.
아, 역시 대단합니다.
자, 보죠.
어, 지금 굉장히 위험한 자리에서의 프리킥이.
오, 자, 과연 잘로, 자, 어, 오!
네. 오! 송민석 씨 쿠 잘하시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제가 또 이제 그 관심법으로 다 뚫기 때문에.
네. 오!
오!
와!
동점골 골.
야, 이게 지금 신님의 기적이 쓰이는 건가요? 동점골 나왔습니다.
아, 콰드라도 이렇게 넘어가고 있고 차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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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김성식 팀한테는 위험한 상황인데 호날두가 벤제마 아, 어, 근데 선수 다시 공을 주도권을 받아서 마르티네스가 공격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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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오, 오, 오. 네, 이게 지금 득점으로 이어지느냐가 중요하죠.
그렇습니다.
아 잠깐만.
오,
어,
어!
오, 아우, 오, 오,
아,
어! 어?
오, 지금 무슨 상황이죠?
에이.
아,
이 정도 좋았던 있어.
아,
레드 레드.
아, 네, 지금 페널티킥입니다.
제발 자, 그렇습니다. 과연 차고 찹니다.
아, 예.
골! 골!
아, 김태형 선수 동점입니다.
자, 아,
PK로, 아, 기사회생했습니다.
디마르코, 루시오.
어, 아, 이게 뭐죠? 아, 이런 수비 집중력은 지금 보여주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아자르, 아자르가 자, 차, 골!
아, 이거는
야, 민폐,
에덴 아자르.
아, 호날두 선수.
민폐.
오!
호날두, 호날두!
아, 야.
자, 디마르코, 아, 디마르코. 자, 아, 자, 디마르코.
오!
어 잠깐만.
오!
오!
루시오, 야.
야, 이게 진짜 확실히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집중력 잃지 않고 있습니다.
자, 사활을 걸고, 예. 자, 골 걸고 있습니다. 자, 발베르데가 골!
오!
자, 골대를 맞고 튀어나왔습니다. 다시 호날두, 호날두!
제트니.
야!
자, 슛!
스. 오.
야!
어.
지금은 김태형의 한 골이 중요하거든요.
오.
어! 자, 아웃, 아웃, 자,
오! 야!
아,
4대 4! 와, 교체.
와, 이게 진짜 이거 이런 명경기를 지금 저희가 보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실시간으로 한 경기.
야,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와, 진짜 다들 집중력이 대단하기 때문에 이 경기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선수들의 집중력이 돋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수비 실수 하나가 지금 경기의 승패를 가르기 때문에
자, 그렇죠, 그렇죠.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자, 어, 쿠르투아가 이번에 막아냈습니다.
아, 위험했습니다. 세 경기를 연달아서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이제 체력 싸움이 될 수가 있어요.
발베르데.
선수들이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연장의 승부처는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네네.
페널티 박스 안에서의 집중력이 누가 더 좋은가?
어, 그렇습니다.
이게 아마 승부를 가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김청 팀이 자 힘을 내고 어, 루카쿠 루카쿠 루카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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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그렇죠.
아, 이거는 야, 이게 굉장히 아쉬운 지금 공격 찬스가 나왔어요.
이번에 킥. 자, 그렇죠.
이거 성공시켜줬어야죠.
자, 호날두 선수가 일단 받고 앞으로 나가는데 아, 오, 호날두 호날두 골!
오. 그렇지.
자, 연장
스.
아, 호날두 선수 결국 호날두는 호날두다.
자, 연장 후반전 갔다가 이렇게 경기가 어, 종료됩니다.
아, 경기 종료됐습니다.
자, 점수는 5대 4.
야, 연장 후반 호날두 선수의 골로 아, 연장전만큼은 김태형 선수의 집중력이 훨씬 좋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마지막 루카쿠 선수의 1대1 찬스에서 골을 못 넣고 그게 바로 역습으로 이어져서 호날두 선수의 골로 이어진 거 두고두고 김태형 선수는 아쉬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쵸. 아, 진짜. 예, 예. 예. 아마 그렇죠.
일단은 경기에서 패배한 김태형 선수부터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김태형 선수 너무 아쉽습니다. 아, 연장 후반 골을 먹혔는데요. 오늘, 오늘 경기 어떠셨나요?
아... 전체적으로는 상당히 잘 싸운 게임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패배한 요인을 꼽자면은 빌드업 상황에서의 실수 그런 데서 연결된 골들이 상당히 많았고요. 결정적으로 승부를 가른 것은 이제 연장 후반 로멜루 루카쿠의 1대1 찬스 missing이었. 근데 뭐, 뭐 제가 실수한 것도 있지만은 오산 문성현 선수가 상당히 좋으시네.
네. 잘한다. 네.
잘하시네요.
김태형 선수 네, 수고 많으셨고요.
네.
어, 승자 인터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성현 선수, 아, 일단 축하드립니다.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아이, 세 경기 전승으로 이기셨는데 오늘 세 번째 경기 굉장히 팽팽했는데 어, 승리 요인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네. 네. 아, 네. 저는 아 골키퍼가 이렇게 많기 힘들지 않나요? 골키퍼가 선방을 네 번이 하이라이트가 나왔어요. 저는 사실 이번 마지막 경기는 진짜 쿠르투아가 진짜 다 해줬다 생각합니다.
음, 어,
사실 막 이런 중거리 슛이나 이런 거를 다 정말 뛰면서 다 막아줬기 때문에 제가 이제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추진력을 얻을 수 어, 네.
아, 아, 특히 세 번째 경기 같은 경우는 문성현 선수가 골을 넣으면 김태형 선수가 따라오고 다시 골을 넣으면 따라가고 넣으면 따라가고 넣으면 따라가는 예.
아, 네. 아, 그 압박감 때문에 또 후반 때 경기력 집중이 좀 안 돼갖고 짜고 예.
아, 실제로 연장에서는 집중력을 조금 잃은 게 사실인가요?
아 정말 많이 잃었어. 진짜 패스 미스가 너무 많이 나갔고 저는 사실 그 루카쿠 때 아 이번 판 졌다.
음, 네. 아,
다음 판 잘하자 이 생각으로 했는데 아 거기서 또 또 저희 키퍼가 또 잘 막아줘갖고
아, 아, 호날두가 또 마무리를 했는데 호날두의 존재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사실 호날두가 없으면 제가 이 게임을 못하지 않을까 이 정도면
아, 2년 만에 돌아온 리턴 매치 이번에는 3전 전승으로 문성현 씨 이겼는데 결과적으로 명지대에 있는 모든 게임을 다 <laughs> 가져가셨는데 네, 심경 한마디 말씀해 주시죠.
아 뭐 명지대 분들은 학창 시절에 저보다 좀 더 공부를 하고 게임을 좀 더 벌였을 거니까 네 뭐 네 학창
네. 아, 김태형 공부를 더 열심히 하느라 게임을 좀 소홀히 한 나머지 이게 실력 차이로 드러났다.
아 뭐 약간 그런 게 아니었을까 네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아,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 이제 다 같이 여기서 한번 인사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시죠.
좋아요.
네, 저희 2년 만에 돌아온 리턴 매치 이렇게 신림의 기적, 신림의 비극 저희 이게 어떻게 편집이 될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보면 유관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또 뼈아픈
아, 진짜.
진짜 예.
역사의 역사의 기록으로 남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래서 저희 컨텐츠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고요. 네, 이제 신림의 참사로 기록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예.
네, 이렇게 저희 피파 컨텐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고맙습니다.